안녕하세요, 민경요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까나리를 볶아 드릴 거예요. 까나리는 우리 멸치같이 생겨가지고 중간 정도 멸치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그냥 고추장 넣고 빨갛게 볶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팬에 까나리를 넣고 먼저 이제 볶아낼 거예요. 네, 볶아내고 고추장은 또 따로 소스를 양념해서 끓일 거예요. 그래서 우선 까나리 먼저 볶아 볼게요. 이제 이렇게 다 볶아졌으면 이거를 내놓고 소스를, 육수, 이 육수는, 육수는 한 반 컵 정도만 부어주세요. 우리가 평상시에 쓰는 육수 있죠? 다시마랑 표고버섯, 무, 명태, 머리 이런 거 넣고 이제 우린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일단은 이제 마늘하고 생강도 좀 약간 넣어줄 거예요. 이게 비린내가 약간 나기 때문에 생강도 조금 넣어줘야 돼요. 어. 마늘은 한 스푼 정도, 생강은 한 반 스푼 정도만 넣어줄게요. 생강은 약간만 해서 이제 여기다가 미림도 안 넣어주고, 미림. 까나리가 일단 간이 돼 있기 때문에 간을 조금만 하시면 돼요. 여기에다가는 넣고 이제 고추장을 넣을 거예요. 고추장 밥 스푼으로 한 스푼 한 반 정도. 그러면 이걸로 하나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잠깐 끓일 거예요. 음, 반 정도, 한 스푼 반 정도 넣어주고, 마늘이랑 골고루 이제 섞어주시고 한번 끓여 볼게요. 네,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고춧가루, 고춧가루도 한 스푼 정도 넣어 볼게요. 한 스푼, 후춧가루, 후춧가루도 약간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불을 일단 줄인 상태에서 한번 더 이렇게 섞어, 섞어주시고, 여기에다가 올리고당, 올리고당도 한 스푼 반 정도 넣으세요. 이제 이렇게 다 졸았으면 여기에다가 파 송송 썬 거 좀 넣고 이제 한번 뒤적여 줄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아까 까나리 볶아놨던 거 이렇게 넣고 볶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또 한번 이제 마저 다 넣어주시고, 네, 이렇게 다 이제 묻혀졌으면 여기에 마지막에 이제 참기름, 참기름을 방울 둘르셔가지고 마무리 하시면 돼요. 이렇게 다 볶아졌으면 한번 담아 볼게요. 이렇게 담으셨으면 통깨 한손 뿌리고, 이렇게 해서 오늘은 까나리 볶음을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